요즘 또 핫한 소식이 원장님 피셜이긴 한데 몰드필이 핫하다고 하는데 몰드필이 뭐예요?
사실 몰드필이 막 핫한 건 아닌데 <laughs> 다른 원장님의 아이디어로 만든 상품인데 결국에는 필러죠. 왜 몰드필이라고 명명을 지었냐면 억지 몰딩으로 모양을 만들지 않는다. 이 몰드필은 들어가면서 거의 몰딩이 끝난 정도의 기술력으로 들어간다 라는 느낌으로 몰드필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럼 전 세계에서 지금 2명만 한다는 게 사실인가요? <laughs>
그렇죠. 왜냐면 이름을 지은 사람과 저와 이름을 만들어주신 원장님의 피셜은 이거는 아무나 하면 안 된다. 어느 정도의 그 만족도와 기술력, 그 경험치 이런 것들이 쌓여있는 원장들한테만 할 수 있다.
그렇죠. 본인인가요? 필러의 자타공인 전 세계 제일 많이 한 분이라면서요?
자타공인은 아니고요.
선생님한테 필러하러 오셨으면 아유 너무 다행입니다 이렇게 말하신다 했죠?
너무나 다행입니다. 저한테 오셔가지고. 악마의 편집으로 조금 이제 그렇게 나가긴 했지만 제가 하는 필러를 몰드필이라고 하는데 그 몰드필의 이제 가장 포인트는 몰딩이 필요 없을 정도로 시술 자체 순간만으로 모양이 완벽하게 만들어진다.
그게 가능한가요?
최소한의 핸들링으로 최적화된 공간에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내는 그 기술이죠. 네이밍이 조금 다르지만 기술력에 좀 차이가 있는 그런 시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몰드필의 빈도수나 그런 건 많이 하고 계신가요 지금?
네이밍 자체가 홍보가 전혀 안 돼 있어요. 전혀 안 돼 있어서 이 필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해드리죠.
그러니까요.
대표 원장한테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술이고 기술력에 좀 차이가 있고 그런 거에 따른 가격 차이가 있다.
원큐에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 하는 건가요? 이런 사람들은 몰드필 해도 좋다. 저는 지금 딱 드는 생각이 좀 실패했던 사람들, 무서워서 난 한 번에 좀 성공하고 왜 필러를 하고 나서 막 누르는 사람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한테 좀 추천을 해 주실까요? 몰드필은.
여러 번 필러를 했는데 모양의 불균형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실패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숙련된 원장한테 가서 그 모양 정리를 하는 게 좋고, 사실 억지 몰딩을 하거나 아니면 시술 자체에 쓸데없는 핸들링이 많거나 하면은 붓기나 멍이 나든지 회복 기간이 길어지는데 그걸 좀 최소한으로 하면서 모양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몰드필을 하시면 좋고, 그리고 결국에는 저한테 받고 싶다 하면은 몰드필을 하시면 됩니다.
더 볼 수 있죠.
네.
<laughs> 그러면 정확하게 됐네요. 댓글에서도 제가 좀 몇 번 보니까 원장님 어디 계세요? 좀 알려주세요 많더라고.
네.
그러면 정원재 원장한테 내가 받고 싶다면 몰드필인 거네.
네.
필러를 받고 싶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저희 병원이 원장이 20명이 넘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좀 죄송한 말씀이긴 하지만 지정으로 하다 보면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거의 지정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정을 해서 저한테 받고 싶다 하면은 몰드필을 하셔라 하는 의미로 만들어낸 상품명이고, 네이버에 검색하거나 아니면 다른 데 검색하더라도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laughs> 그냥 저희가 만들어낸 상품명이에요.
왜냐면 전 세계에 3명밖에 안 하니까요. <laughs> 우주에서 3명입니다. 특히 정원진 원장한테 나 필러를 무조건 받아야겠다. 나는 다운타임도 적어야 되고 실패도 많이 해봤고 한 번에 좀 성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럼 몰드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